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화분 영상을 좀 올려봅니다. 지금 시간이 아, 꽤 늦은 시간이고요. 아, 낮에는 손님도 좀 계시고 또 정리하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자, 좀 늦은 시간에 영상을 어, 담는데, 아, 다육이는 밤에 어, 영상을 담으면 더 이쁘게 나오는데, 아, 화분은 그림자 때문에 어, 좀 더 어둡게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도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쭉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올릴 화분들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자, 지난 영상에서 인기 있는 화분들은 어, 저기 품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장 방문하실 분들은 어, 미리 어, 예약해 놓으시면은 어, 매장에 오셨을 때 어, 품절되는 경우 없을 것 같고요. 자, 오늘 화분들 하나씩 하나씩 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화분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일 번 화분입니다. 자, 일 번 화분 이렇게 나비가 자, 크게 달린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 자, 수입 화분입니다. 자, 수입 화분 이렇게 어, 가볍고 자, 모양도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자, 색상 지금 한 다섯 가지 정도 색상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색상이 다양하면은 제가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또 여러 개 구매하시면은 하나씩 이렇게 다른 색깔도 색깔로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노란색, 자, 이쁘죠? 수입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어, 입구가 칠 센티미터, 높이가 팔 점 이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삼천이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자, 수입된 마크 있고요. 자, 이 화분 앞에 이렇게 나비가 이렇게 어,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면은 입구 약 칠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 소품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화분 판매가 삼천이백 원입니다. 네 번은 이 번, 자, 핑크색이 이쁜 소품 화분, 자, 할인 상품입니다. 자, 이 화분 오 플러스 일, 어, 다섯 개 구입하시면 한 개 더 물어드리고요. 자, 한 개씩 구입하시면은 개당 삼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 보시면은 이렇게 한쪽에 꽃이 이렇게 두 송이가 지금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하고 위쪽 이렇게 모양을 좀 냈어요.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파서 이렇게 어, 모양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모습, 자, 소품, 어, 소품의 깊이는 좀 있어요. 어, 소품 라울 같은 경우 이런 어, 소품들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자, 크기 입구 칠 점 팔, 높이 구 센티미터고요. 자, 오 플러스 일 다섯 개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물어드립니다. 어, 판매가 삼천 원이고요. 자, 이 화분 어, 작은 소품입니다. 이번엔 삼 번 선물내 화분입니다. 자, 이런 작품 화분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좀 있습니다. 자, 이런 화분들, 자, 창 심어 놓으면은 자, 이렇게 화분이 길기 때문에 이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쪽, 자, 다른 화분들보다 굽이 좀 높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 보시면 이렇게 굽이 높고요. 자, 모양이라든가 조각이 다 다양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큐빅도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자, 앞쪽 그리고 뒤쪽 다, 어, 굽도 좀 틀리고 다 제각각, 어, 다릅니다. 어, 특히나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화분들은 이렇게 모양을, 어, 만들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어, 화분이고요. 자, 굽 모양 다 다르죠. 그리고 크기는 입구 약 십사 점 오, 높이 십칠 점 오 정도 되는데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자, 판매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선물레 화분, 자, 작품성 있는 화분입니다. 자, 이런 화분들 세트로 맞춰 가지고 아이들 심으면 이쁠 것 같고요. 입구 약 십사 점 오 정도, 그리고 좀 더 큰 화분도 있고요. 그리고 아, 십사 정도 되는 화분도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만 사천 원입니다. 네, 지금 저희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또 신상품들, 그리고 할인 상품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각 화분입니다. 색상 아, 지금 여섯 가지 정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사각 화분은 아, 정렬할 때, 어, 깔끔하게 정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빨간색도 이쁘고요. 아래쪽 모습, 안쪽. 자, 이 화분 사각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자, 저 정렬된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입구 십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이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사천이백 원입니다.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요. 어, 종이컵하고 비교해도 자, 높이는 종이컵 비슷하고요. 자, 폭은 좀 더 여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사천이백 원이고요. 크기 입구 약 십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어, 사각 화분입니다. 이번엔 오 번입니다. 자, 이 화분은 처음 보여드리는 화분이고요. 기존에 제가 둥그런 형상의 화분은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사각 화분은 처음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 모습도 독특하죠. 그리고 깊이도 꽤 있는 롱분이고요. 자, 지금 색상은 자, 붉은색 계통, 그리고 녹색 계통 두 종류가 있고요. 자, 이 화분 크기 보시면은 입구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도 이렇게 색상이 두 가지 있기 때문에 제가 랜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구 약 십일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매장에서 가장 최근에 인기 있는 자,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 지금 대, 어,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어, 중간 사이즈, 소자 사이즈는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어, 제일 큰 사이즈, 대자 사이즈 처음 보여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어, 저희가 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중간 사이즈인데, 자, 두 개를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차이가 좀 나죠. 자, 이 화분 저희가, 어, 아쉽게도, 어, 소품 사이즈는 제가 지금, 어, 구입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자, 공방에서 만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해가지고 어, 지금 입고가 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주문을 많이 하셨는데 아, 죄송하게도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화분 좀 사이즈 아주 큽니다. 입구 이십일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높이 십칠 센티미터. 자, 판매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중간 사이즈만 삼천 원짜리 사이즈에 비해서 아주 큰 사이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 화분도 수량은 그렇게 지금 많진 않아요. 여기 공방 어, 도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자, 화분 다육이 화분하고 좀 더 만드는 그 기간이 좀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지금 시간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창식기 좋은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저희가 꾸준히 지금 보여드리겠고요. 자, 색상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창 심을 요즘 창을 많이 찾기 때문에 창 심는 화분들 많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입구로 프릴 모양을 잡아 가지고 모양을 좀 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색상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어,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자, 붉은색도 빨간색도 좀 더 진한 빨간색, 그 다음에 조금 연한 빨간색, 지금 두 종류가 있네요. 자, 이런 화분들 자, 세트를 한번 맞춰 보시고요. 자, 크기 보시면은 자, 입구가 약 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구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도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크기 차이가 약간씩은 좀 있어요. 약 일 센티미터가량 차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어, 영상에서 보시면 화분이 좀 더, 어, 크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표기해 드렸던 화분 사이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구천 원입니다. 팔 번 화분, 자, 우소공방의 사각 화분입니다. 소품 사각 화분이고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단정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지금 색상은 기본 색상, 자, 파란색, 하늘색 계통, 빨간색 계통, 그리고 노란색, 자, 우소공방의 기본적인 색상입니다. 자, 그리고 크기는 소품이기 때문에 입구 칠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아주 작은 사, 어, 정사각형 소품이고요. 자, 이런 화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세트로 맞춰서 이쁘고요. 자, 이런, 어, 코노나 리톡스 종류 심어놔도 아주 어울립니다. 자, 입구 약 칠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구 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지금 오랜만에 지금 다시 입고됐습니다. 보시면은 수입 화분인데, 자, 이렇게 독특한 모습입니다. 자, 꽃 이쁘게 잘 그렸어요. 지금 색상 이렇게 초록색, 빨간색, 어, 청색, 그 다음에 노란색 네 가지가 있고요. 자, 이런 노란색, 자, 화사하니 이쁩니다. 그리고 수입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스티커가 좀 붙어 있고요.
자, 이런 빨간색 계통 이렇게 어, 이 안쪽 보시면은 한 번 더 굽이 있어 가지고 어, 깊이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품 정도 창도 무난하게 지금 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화분 어, 크기 보시면은 크기 입구가 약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팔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만원입니다. 입구 사이즈 여유 있습니다. 보시면은 약 십오 센티미터가량 되기 때문에 어, 사이즈 넉넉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락 화분입니다. 저희가 많이 올려드리지 않았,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미 어, 브랜드화된 어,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아래쪽 이렇게 자, 고급화된 이미지, 어, 이미지처럼 자, 모양도 이쁩니다. 그리고 지금 색상도 지금 노란색이지만 약간 연한 노란색, 그리고 어, 이런 연두색도 어, 좀 더 우리가 일, 일반적으로 보던 자, 락, 어, 이름, 어, 적혀 있고요. 일반적으로 보던 그런 색상하고 좀 약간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표면 처리도 어, 요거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어, 발쪽을 아래쪽을 모양을 좀 많이 내서 만든 락 화분입니다. 자, 색상 지금 다양하게 지금 있고요. 크기가 지금 보시면은 입구가 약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정도, 어, 그리고 판매가 이만 원인데, 자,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자, 입구 이런 모양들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입구 차이는 약 오에서 일 센티미터가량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하얀색 계통도 자, 이쁘죠. 자, 락 화분 지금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저기 품절될 수 있고요. 표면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던 화분하고 약간 차이는 좀 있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보시면은 입구 차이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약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자, 이런 화분들, 자, 이 화분은 약 십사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화분에 따라서 약간 크기 차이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화분, 락 화분 판매가 이만 원입니다. 십일 번, 자, 모둠이나 자, 얼굴 큰 아이 두 아이 정도 합식해도 좋을, 어, 화분입니다. 자, 우서 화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화려하고요. 보시면은 자, 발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지금 색상이 빨간색 계통하고 자, 노란색 계통, 어, 두 가지만 있네요. 지금 하늘색 계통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화분 저희 매장에서 꾸준히 나가고 있는 화분입니다. 크기 입구 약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자, 우서공부 화분, 화분 가볍게 잘 만들고 있어요. 입구 약 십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폭도 지금 보시면은 약 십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네 번에는 꽃그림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쁘장하게 그려진 화분입니다. 자, 수입 화분이고요. 자, 색상 지금 보시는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 크기가 전체적으로 거의 별 차이는 없고요. 자, 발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화분들이 의외로 창을 심어 놓으면은 어울려요. 자, 크기가 구 점 오, 높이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판매가 팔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 어, 수입 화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해도 그렇게 자, 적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어, 팔천 원이고 크기 보시면은 거의 사이즈 같기 때문에 자, 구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팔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꽃조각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자, 이쁘게 달린 코사지 화분입니다. 자, 색상 지금, 어, 파란색과 빨간색 계통이 있는데, 자, 파란색은 지금 개수가 지금 얼마 안 되네요. 자, 이 화분도, 어, 꾸준히 나가고 있는, 판매되고 있는 자, 코사지 화분이고요. 자, 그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좀 위에 좀 크거나 넓은 사이즈가 좀 있고요. 자, 이 화분도 지금 꾸준히 나가 판매되고 있는, 어, 저희 인기 상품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 계통 화려하게 이쁘죠. 그리고, 어, 깊이도 있기 때문에 자, 롱분이고요. 아, 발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이 화분 발이 좀 불안하게 보이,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 이 발이 깨진 것을, 어, 보지는 못했어요. 인위적으로 타격하면 깨지겠지만은, 어, 그리고 크기가 입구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정도 됩니다. 판매가 만 원이고요. 자, 입구 다시 보시면은 자, 입구 이렇게 접지는 않아요. 약 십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원입니다. 이번엔 십사 번 대품 롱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자, 이렇게 큼지막하니, 어, 이런 먹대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좋겠죠. 그리고 지금 이 색상이 지금, 어, 테두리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좋습니다. 자, 색상, 어, 다섯 가지 정도 있고요. 저희가 랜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바디 색상도 자, 이런 계통도 있고요. 자, 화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한 손 이렇게, 어, 꽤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어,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색상들 지금 이 화분 크기가, 어, 꽤 사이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입구가 약 십삼 점 오 정도, 높이가 이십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런 대품 사이즈 가격 괜찮습니다. 입구 보시면은 약 십삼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그리고 크기는 거의 지금 화분들 사이즈가 같아요. 이십칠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엔 우소공방의 자, 신상품 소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지금 빨간색 계통하고 그리고 아, 이런 노란색 계통, 자, 화려하죠. 그리고 자, 이런 하늘색 계통 지금 세 가지가 기본 색상으로 지금 있고요. 자, 보시면은 둥그런 형상이 지금, 어, 소품 창들 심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물론 얼굴 하나 화려한 아이들 라우이나 이런 온슬로 이런 아이들 심어도 지금 이쁠 것 같지만은, 어, 소품 창도 어울릴 것 같아요. 자, 크기 입구가 십 점 오 정도, 그리고 높이가 팔 점 오. 자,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 어, 소품이지만은 얼굴 사이즈 괜찮고요. 자, 그리고 종이컵하고 비교, 비교해도 이렇게 쏙 들어갈 정도로 자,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 화분 우소공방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꿈공방의 신발 화분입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어, 프릴 모양을 귀엽게 지금, 어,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꿈공방에서 신발 화분이 몇 종류가 나오는데, 자, 이 화분도 좀 귀엽네요. 그리고 사이즈 자, 아담하고요. 자, 공방 이름 적혀 있고, 자, 아래쪽 모습 보시면은 자, 물 빠짐 좋도록 홀도 큼지막하게 뚫었고, 옆에도 이렇게 모양 네 군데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가 제일 큰 쪽 아래쪽이 이쪽이 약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폭은 약 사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자, 판매가 아, 한 개에 칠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맞춰놓으면은 이쁘겠죠. 자, 이렇게 세트로 하면은 만 사천 원입니다. 자, 화분 크기 다시 보시면은 이쪽 아래쪽 제일 큰 쪽이 약 십삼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그리고 높이 사 점 칠, 그리고 어, 아이를 심을 수 있는, 식물을 심을 수 있는 부분은 약 팔 센티미터 가량, 그리고 자, 폭은, 폭은 약 한 오 센티미터 가량 지금 되네요. 자, 이 화분 꿈 공방의 신발 화분입니다. 판매가 한 개에 칠천 원입니다. 이번엔 십칠 번, 자, 아주 작은 미니 소품입니다. 자, 수입 화분입니다. 지금 네 종류, 지금 이렇게, 어, 네 종류가 지금 있는데 지금 수입 화분이고요. 자, 번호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제일 첫 번째 이 화분 십칠 다시 일 번, 그리고 자, 이 화분이 십칠 다시 이 번, 그리고 자, 호리병 모양 자, 십칠 다시 삼 번, 그리고 자, 이, 하, 이 화분은 십칠 다시 사 번으로 이렇게, 어, 이름 붙이겠습니다. 자, 이 화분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자, 판매가, 어, 똑같이 지금 전부 다 이천 원씩이고, 자, 크기는 약간씩 좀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바로, 어, 지금 약 사 점 칠 정도 되고요. 자, 십칠 다시 일 번, 그 다음에 십칠 다시 이 번은 약 오 센티미터 가량, 그리고 십칠 다시 삼 번도 약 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그 다음에 십칠 다시 사 번은 약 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자, 이 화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장미꽃이 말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수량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또 가격이 판매가 이천 원이기 때문에 어, 아주 착한 가격이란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수입 화분입니다. 자, 이런 화분도 어, 사이즈 괜찮고요. 모양도 이쁩니다. 자, 꽃도 이렇게 이쁘게 두 송이가 지금 있고요. 자, 이런 화분들, 자, 소품들 입구지 벗어난 수준의 소품들 심어 놓으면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자, 네 가지 다 십칠 번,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들, 자, 수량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판매가 이천 원입니다. 십팔 번, 자, 삐뚤어진, 아, 삐뚤어진 화분입니다. 뭐 공방에서 삐뚤이 화분이라고 이렇게 이름 붙였더라고요. 자, 이거 의도적으로 자, 바디를 이렇게 자, 휘어지게 어, 트위스트 모양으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색상 지금 한 네 가지 정도 색상이 있는데, 자, 이렇게 다양하면은 저희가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자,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어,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어, 약간 일 센티미터까지 좀 차이가 지금 있는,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크기는 입구 십이, 높이도 십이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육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 삐뚤이 화분, 어, 생각보다 지금 많이 찾고 계세요. 어, 수량은 어, 지금 이번에 들어온 수량은 지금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저기 품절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육천 원입니다. 네, 지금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수정다육에서, 어, 유튜브 구독, 어, 삼천 명, 그리고 매장 이전 기념, 또 새해 첫날, 어, 이벤트에서, 어, 이, 이월 이십일일까지 매장 방문하신 분들께 이십 퍼센트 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구입하신 금액의 이십 퍼센트만큼 추가로 덤을 드리고 있으니까 매장 방-, 방문하셔서 다양한 상품도 보시고, 자, 덤 이벤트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자, 꿈공방 화분입니다. 자, 꿈공방 화분들 요즘 인기가 좀 아주 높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화분을 가져오기가 좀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 화분도, 어, 제가 데려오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렸고요. 자, 이렇게 꿈공방 해바라기 화분. 자, 이런 사이즈들, 어, 코노나 리토스 모듬 또는 얼굴 이쁘장한 아이들 두 개 정도 이렇게 합식해도, 어, 좋고요. 자, 이 화분 뒤쪽 그리고 아래쪽 옆면. 자, 이 화분들 지금 판매가 칠천 원인데, 어, 사이즈 입구 십일 센티미터, 높이 육 점 오 정도 됩니다. 판매가 칠천 원이고요. 자, 이 화분들, 자, 꾸준히 인기 있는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약 십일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칠천 원입니다. 이번에 이십 번입니다. 자, 소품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자, 할인 상품입니다. 여섯 개 구입 시 어, 판매가 만원에 지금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개당 구입 시에는 화분 이천 원인데 자, 저희가 좀 저렴하게 여섯 개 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소품 화분, 화분이기 때문에 어, 사이즈가 작습니다. 종이컵하고 어, 거의 어, 비슷한, 종이컵 좀 적네요. 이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어, 테두리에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랜덤으로 여섯 개 맞춰 가지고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화분들 어, 낮게 개당 구입 시에는 이천 원인데 여섯 개 어, 만원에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입구 팔 점 오, 높이 육 점 오 정도 되는 소품이고요. 이 화분 크기 보시면은 종이컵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이 화분 여섯 개 만원입니다. 이십일 번 자, 수입 화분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자, 창신기 좋은 수입 화분이고요. 자, 판매가 만 이천 원인데 어, 사이즈 아주 괜찮아요. 색상도 지금 어, 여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노란색, 자, 청색 계통, 녹색, 자, 오렌지색, 자, 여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꽃그림은 어, 약간씩 좀 다른 그림이 있어요. 자, 이런 노란색 같은 경우는 해바라기 그림이 지금 있고요. 자, 이런 오렌지색, 그 다음에 자, 아, 청색 계통도 자, 이런 꽃그림이 있습니다. 꽃그림 약간씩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 화분 사이즈 좋습니다. 창신기 중품 이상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입구 십오 점 오, 높이 십일 센티미터, 자, 판매가 만 이천 원이고요. 자, 수량은 지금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어, 조기 품절될 수가 있습니다. 크기 사이즈 거의 비슷하고요. 약 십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저희가 어, 이런 에어 브러쉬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물 주고 난 다음에 가운데, 어, 물이 뭉치면은 어, 얼굴들 가운데 부분이 상처를 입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가운데 물을 제거해 줘야 될 때, 자, 이 에어 브러쉬로, 어, 물을 제거해 주면 좋고요. 어, 입으로 이렇게 불러면은 좀 숨이 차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에어 브러쉬, 어, 쓰시면 좋고요. 자, 이, 이 브러쉬는 중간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어, 판매가 지금, 어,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대략 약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시중에서 많이 판매하는, 어, 에어 브러쉬입니다. 자, 색깔은 세 가지 있고요. 자, 판매가 오천 원입니다. 이번엔 수화공방 소품 화분입니다. 수화공방 화분, 자, 가볍게 잘 만들어요. 자, 이 화분도 아주 가볍고요. 그리고 색상이 이렇게 다양한 게 특징입니다. 지금 이런 노란색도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아주 이쁘고요. 소품, 자, 목대 있는 아이들, 어, 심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색상 다섯 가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 자, 크기 보시면은 종이컵이 쏙 들어가는, 어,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자, 입구 구 점 오에 높이 십 센티미터, 자, 판매가 삼천 원이고요. 자, 이 화분 수화공방 화분이고요. 사이즈 소품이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입니다. 약 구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이십삼 번, 자, 목대 있는 라울이나, 자, 이런 아이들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 저렇게 롱분이기 때문에 아래쪽까지 쭉 흘러내리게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은 좋을 것 같죠. 그래서 펜던스, 라울 종류 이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은 이쁩니다. 이런 화분들 지금 좀 약간 투박하지만은 또 이런 투박한 멋을 좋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약간 이 화분들 크기 입구 십이 점 오, 높이 십구 점 오 정도 롱분이고요. 판매가 만 원입니다. 이 화분들 보면 입구가 지금 거의 크기가 같아요. 자, 그리고 수량은 지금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화분들, 인기 있는 화분들은 조기 품절될 수가 있습니다. 자, 입구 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도 거의 십구 점 오 정도, 거의 크기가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원입니다. 네, 이번에 이십사 번 창 심기 좋은 소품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작은 창들 심기 좋은 화분이고요. 자, 국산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가격 이천칠백 원 밖에 안 하는 것은 대량으로 만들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거고요. 자, 이런 화분들 뭐 창 심으면은 또는 얼굴 큰 아이들, 어, 이런 아이들 심으면 좋겠죠. 어, 로라나 이런 아이들. 자, 크기 입구 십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이천칠백 원입니다. 가격, 어, 괜찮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해도 자, 이 정도 사이즈, 어, 높이는 좀 더 낮은데 얼굴은 좀 더 큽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이천칠백 원이기 때문에 가격 괜찮습니다. 약 입구 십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이천칠백 원입니다. 오늘도 저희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꼼꼼히 따져가지고 올려드렸고요. 또, 어, 신상품들 그리고 할인 상품들도 다양하게 올려드렸습니다. 또 지난 영상 보시면은 저희가 올려드린 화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품절된 상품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전화로 또는 문자로 재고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지금 택배가 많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최대 일주일 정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예, 양해해 주시고요. 저희가 최대한, 어, 빨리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마지막 화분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이 화분 처음 소개시켜드린 신상품이고요. 자, 이 화분 보시면 공방 이름, 그리고 지금 수량은 지금 그렇게 많지 않아요. 또 롱분이기 때문에 자, 이런 나울 풍성하게 심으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화분들, 자, 기회 있을 때 자, 하나씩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이 화분 색상, 아, 붉은색 계통, 자, 파란색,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완전 빨간색은 지금 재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 화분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도 괜찮아요. 입구 십사 점 오, 높이 이십 센티미터, 자, 판매가 만 사천 원이고요. 크기에 비해서 지금 가격 괜찮습니다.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입구 약 십사 점 오 정도, 그리고 화분 높이는 약간 차이는 있네요. 가운데 있는 게 약간 작고, 어, 대부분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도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 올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어, 더 좋고 다 가성비 괜찮은 화분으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